참지 못한 한마디가 모든 걸 무너뜨린 적 있지 않나요? 공자는 말했습니다. 소불인즉란대모. 작은 것을 참지 못하면 큰 일을 그르친다. 이 말은 단순한 인내가 아니라 순간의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만이 큰 일을 이룬다는 뜻입니다. 첫 번째 예시입니다. 직장에서 회의 중 후배가 실수를 했습니다. 순간 화가 치밀어 올라 언성을 높였습니다. 하지만 그날 이후 후배는 말을 아끼기 시작했고 팀 분위기는 서서히 냉랭해졌습니다. 그때 만약 잠시만 참았다면 어땠을까요? 그 한순간의 인내가 팀 전체의 신뢰를 지켰을 겁니다. 두 번째 예시입니다. 부부나 연인 사이에서도 그렇죠. 사소한 말다툼에서 자존심 하나로 끝까지 밀어붙이면 결국 상처만 남습니다. 그러나 한 발 양보하고 감정을 가라앉히면 그 관계는 다시 단단해집니다. 공자의 말처럼 작은 참음이 큰 사랑을 지켜냅니다. 세 번째 예시입니다. 투자나 사업을 할 때 조급한 마음에 준비도 없이 결정을 내리면 큰 손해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반면 한 번 더 기다리고 한 번 더 검토한 사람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성공을 잡습니다. 인내는 느려 보이지만 결국 가장 빠른 길입니다. 공자는 참음을 약함이 아니라 지혜로 봤습니다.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상황을 멀리 보는 사람만이 큰 그림을 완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한순간의 분노는 이기지만 한순간의 인내는 인생을 지킵니다. 오늘 하루 마음이 흔들릴 때 이렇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. 지금 이 감정을 참는 게 내 미래를 위한 일일까? 작은 참음이 결국 큰 일을 살립니다. 공자는 그 한순간의 침묵 속에서 지혜가 자란다고 말했습니다.